도제에 관해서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도제라 카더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 바바리안 모터스 계양점 앞에 나와 있는데요. 아니 여기가 지금 일단 제가 뒤를 보니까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이 스타벅스요, 아무데나 입점하는 게 아니거든요. 스타벅스가 있다는 점은 이 기업의 파워가 대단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건물도 보면 <laughs> 빨리 안에 들어가서 현장에서 지금 실습을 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고 하니까 오늘 저희가 궁금했던 이 카더라에 대한 진실들 하나하나 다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시죠. 오늘의 카더라 체크리스트, 취업이 확실히 되느냐, 또 작업 환경 괜찮느냐, 단순 노동만 하는 거 아니냐, 대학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오늘 좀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근데 작업 환경은 밖에 건물하고 좀 별도로 아무래도 장비들도 많고 하다 보니 좀 어수선할 것 같아서 제가 아무래도 헉! 어머나, 와, 이게 작업 환경이야? 작업 환경이 제가 상상했던 거랑 완전 달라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이 정도면 거의 전시장 아니에요? 이미 해소됐습니다. 예, 카더라 작업 환경 너무 좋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깔끔한 작업 환경 저 처음 봐요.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정말 어색하게 잘하시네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평자동차고등학교 도제반에 재학 중인 삼 학년 장현준입니다.
어떤 일을 하고 계시고 여기서 일하신 지는 또 얼마나 되셨어요?
어, 시작한 건 작년 구월에 시작해서 반년 정도 했고, 제가 여기서 하는 일은 뭐 기본적인 자동차 정비들을 하고 있는데 엔진오일 서비스, 브레이크액 서비스 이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여기가 보면 다 BMW 차들밖에 없잖아요.
네.
제 차는 현대차인데 제 차 엔진오일도 갈아주실 수 있나요, 혹시? <laughs>
자신은 없는데 그래도 가지고 오시면,
국산차가 먼저 아니에요?
제가 배우고 있는 게 현재 외제차이기 때문에 <laughs>
네. 저도 사실 외제차 좋아합니다. 네. <laughs> 이 방송을 보게 될 친구들 중에 도제 학교를 갈까 말까 이제 고민하는 친구들도 있단 말이에요.
아, 네.
근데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서 도제 학교를 선택을 하게 됐는지 그 부분도 조금 제가 궁금해지거든요.
우선 저는 처음부터 특성화고를 생각하고 있었고 자동차에 관심이 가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인평자동차고등학교라는 학교가 보이게 되었고, 그곳에서 도제학교라는 것이 큰 메리트가 있다고 많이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도제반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여기 회사에서 이렇게 교육 받아보시니까 뭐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세요?
들어오실 때부터 보이시겠지만 이제 시설 자체가 정말 깨끗하고 이런 시설에서 정비를 배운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 근데 말씀 진짜 잘하세요.
아, 아닙니다.
그러면은 이게 학교에서도 배우는 것들이 있겠지만 서로 다른 점이 좀 많아요?
학교에서는 이제 실습용 차량들을 가지고 정비를 하는데 여기서는 직접 사용하시는 자동차를 어, 정비를 하기 때문에 마음가짐부터가 다른 것 같고, 학교에서는 녹슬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사실 저는 이 질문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 회사가 정말 마음에 들겠지만 그래도 개선됐으면 하는 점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학교에 개선됐으면 하는 점.
아, 학교에서 개선됐으면 하는 점 어,
네. 네, 이번에는 바바리안 모터스 계양점에서 직접 또 일을 하고 계시는 우리 직원분 두 분을 모셔봤는데요. 네, 두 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패스트레인에서 소모품 담- 작업을 하고 있는 이현우 사원입니다.
리페어 팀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곽형원 대리입니다.
그러면 두 분 다 이 도제 학생 출신이신 건가요?
아, 도제 학생은 아니고 저는 인평자동차고등학교 출신.
어. 아, 아니 제가 밖에서 이렇게 건물을 쫙 보고 또 안에 들어와서 이 현장을 쫙 보고 나니까 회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회사의 장점이 이렇게 넘쳐나는데 과연 복지와 월급도 만족스러운지 그 부분이 제가 좀 궁금하고 학생분들도 궁금해하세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인센티브 제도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아, 많이 받고 계세요?
네, 많이 받고 있습니다.
어, 저, 슬쩍 저한테 얼마인지만.
복지 같은 거는 일단 회사 내에서 교육을 되게 잘 시켜주거든요.
네.
근데 여기 지점에서 하는 게 아니고 BMW 코리아에서 따로 트레이닝 아카데미가 있거든요.
아, 네. 아,
거기 가서 일단 교육을 하게 되면 좋은 거는 호텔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호텔 밥이요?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취득을 하면은 또 거기에 따른 수당이 나와가지고 그것도 꽤 쏠쏠합니다.
네. 아, 공부 안 할 것 같은데요. <laughs> 호텔 수영장 이용하시고 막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 처음엔 그랬는데
아, 예. 자, 그럼 이쯤에서 다음 코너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도제학교를 좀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의 사례들을 보내주면서 여기 직접 이제 또 일하고 계신 분들한테 고민을 털어놓고 싶다고 했는데, 이름하여 갈말 갈말. 네, 첫 번째. 안녕하세요. 요즘 도제학교에 관심을 갖게 됐어요. 고이 때부터 기업에 나가서 현장 교육을 받는다고 알고 있는데 정말로 일을 배울 수 있는 건가요? 아니, 청소만 하고 오는 거 아닌가 해서 제가 지난해 너무너무 고민돼요. 저 도제학교 갈까요? 말까요? 하나, 둘, 셋.
갈.
갈.
오, 왜요?
그 사례에 청소라는 단어가 있는데 청소가 주가 아니라 사회생활도 배울 수 있고 또 거기서 따라오는 월급도 있고.
네. 음. 아.
근데 청소가 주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청소가 잘 안 되면 안전사고에 되게 취약한 곳이기 때문에 예, 바닥에 좀 미끄러운 액체 같은 게 떨어져 있으면 미끄러져서 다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걸 먼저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음.
사실 청소하는 게.
아. 네, 아무튼 갈 가세요. 네, 두 번째 질문. 안녕하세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자동차에 관심이 많았고 특히나 자동차 정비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일찍부터 기술을 익히면 좋겠다 생각하고 도제학교 진학을 꿈꾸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남들처럼 인문계 가서 대학 진학을 하는 게 인생의 답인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저 도제학교 갈까요 말까요?
갈.
오.
자동차를 좋아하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따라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사회생활을 해보니까 경력이 더 중요한 것 같아서, 그리고 피텍 그 제도를 그 지금 받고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 친구들은 대학교까지 주말에 같이 가가지고 같이 대학교 학위까지 취득할 수 있는, 네.
아. 아. 아, 네. 오, 욕심이 많은 만큼 또 그만큼 자기가 시간을 많이 할애를 또 해야겠네요.
아, 네, 그런 부분은 자기가 감수를 해야죠.
아, 뭐야, 마지막으로 이렇게 좋은 환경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회사에 하나라도 조금 더 바라는 점.
네. 막 말해도 되나요?
네네네, 말해도 돼요.
아이고, 월급 좀 올려줬으면 좋겠죠.
아.
저도 뭐, 네, 똑같습니다.
네, 이번에 또 다른 분을 모셔왔는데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바리안 계양 워크샵의 진단팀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강정식입니다.
아, 제가 직원분들도 만나보고 또 학생분도 만나봤는데 기업에 대한 어떤 자부심이 남다른 것 같거든요.
네.
또 우리 팀장님 입장에서 생각하는 우리 기업만의 어떤 차별점.
다른 센터하고 좀 다른 점이 있다면은 어, 똘똘 뭉쳐서 하나가 돼서 가고 있다고 하는 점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똘똘 이렇게 잘 뭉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아무래도 어, 팀, 팀장이 잘생겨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면 또 앞으로 이쪽으로 현장 실습으로 오게 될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영상 편지 <laughs> 짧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네. 정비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최첨단을 달려가기 때문에 선임들이 거기에 맞춰서 역량을 좀 끌어낼 수 있게 어, 도움을 많이 줄 겁니다. 그리고 개인 역량도 더 업그레이드 되는데 굉장히 좋은 발판이 될 거고 좋은 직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시는 분들 어, 많이 오세요. 환영합니다. 팀장이 잘생겨서.
제가 아주 특별한 분을 지금 모셔왔습니다. 도제교육의 선구자라고도 하시는 분이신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계양 서비스 어, 지점장 이현수라고 합니다.
도제 학생들을 받아서 함께 일한 지는 기간이 좀 되셨잖아요.
네. 예.
기업 입장에서는 어떤 장점이 있었는지 좀 그 부분이 또 궁금해지거든요.
음, 아무래도 그 처음에 시작할 때 이 도제라는 게 이제 학교에서도 관리되는 학생이고 여기 회사에서도 관리되는 학생이고 양쪽에서 서로 관리가 되다 보니까 좋은 조건에서 계속 뭐 기술을 좀 연마할 수 있고 학습 과정도 굉장히 잘 그 취득할 수 있고 뭐 그런 장점이 있었고요.
네. 이 경쟁률이 정말 치열할 것 같은데 우선적으로 채용하실 때 좀 고려하시는 부분이 있나요?
예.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뭐 인성이겠죠.
어, 어떤 부분에서 그 인성이 <laughs> 드러나는 건지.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죠.
네네네.
인성 부분은 저희가 뭐 판단할 기준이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주시는 정보에 가장 많이 <laughs> 의지하고 있습니다.
네. 바바리안 모터스에 올 우리 도제 학생들 어떤 엔지니어로 또 성장시키고 싶으신지 그 포부 마지막으로 좀 듣고 싶거든요.
음. 뭐 장대한 포부는 없습니다.
아,
장대한 포부는 없고 끈기 있고 오래 같이 할 수 있는, 예, 그런 친구들이 많이 좀 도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아, 동료애 같은 경우는 아까 굉장히 조용한 와중에도 서로 막 이끌어주고 도와주는 그런 모습들이 막 주변에 보이는 거 보니까 이거는 뭐 오 점, 오 점 줘도 손색 없을 정도. 접근성은 조금 대중교통으로 오기에는 번거로울 수는 있는데 통근버스가 있다고 하니까 이거는 음, 사 점. 작업 환경은 와, 이거는 솔직히 십 점 주겠습니다. <laughs> 오 점 말고 십 점 곱하기 이. 채용률도 너무 좋아. 지금 다들 도제학교 졸업하시고 또 채용이 되셔서 계속 또 이어가시는 분들이 계셨으니까 이거는 사 점. 어우, 이번 편 완전 점수 너무 후하게 주는 것 같은데. <laughs> 연애는 이거는 뭐 의지의 문제긴 한데 여자 입장으로 봤을 때 다들 너무 젠틀하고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이것도 십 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곱하기 이. 에이.
너무 사심스러운.
<laughs> 어, 근데 점수 진짜 높다. 품격 있는 엔지니어가 되고 싶다면 바바리안 모터스 계양점으로. 일 층에서 모닝커피와 함께 또 이렇게 멋진 환경에서 일하고 계신 엔지니어분들을 보고 나니까 오늘 제 하루의 품격이 팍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우리 학생분들의 하루도 저처럼 이렇게 up되길 바라면서 많은 궁금증 정말 해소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싶습니다. 바바리안 모터스 계양점과 함께한 도제라 카더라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